띵동 띵동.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특집인고 아니 만우절을 맞이해서 유튜버들이 다 사용하는 재밌고 신뜻한 용어를 사용해서 김정원이를 조져보는 그런 특집입니다.
거야 거야 할 거야. 만우절 핑계로 조질 거야.
먹으면 안 됐지. 아 이게 감이 안 산다니까.
보통 그거 우리 먹방 하나씩 따라하는 거 짧게 자, 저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박부장도. <laughs> 오늘은 설렁탕 준비해. 설렁탕. 자, 설렁탕 두루와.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는 킹기윤.
나는 킹가야.
동서남북.
이거 저 각도 중요한 거 알지?
안녕하세요, 덩크. 오늘 먹방은 설렁탕 감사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덩크예요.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왜 그래? 아, 먹고 뱉는 게 어딨어, 먹방이!
안녕하세요, 덩크예요. 오늘 먹방 불먹방 감사 잘 먹겠습니다.
자, 참참참. <laughs> 녹진을 참, 참, 참.
안녕하세요.
혹시 조지기 많이 아세요?
아, 그거는 저희가 잘 알죠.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뭐야? 딴들이기 멈춰!
오, 사발적이고.
유성이한테서 전화 받았습니다. 만우절 당하셨다고. 수많은 프로 유튜버들이 왔다고.
그분 오셨는데? 반빡이 아저씨 오셨는데?
와우, 친구들, 반빡이 아저씨야.
하빈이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평안해지. 하빈이 조질 거야. 엘로 왔어. 하빈이 조지러 가자. 아, 오늘은 너무 허기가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냉장고 안에 뒤져보기로 해. Oh shit. 오늘은 굽는 게 나을지 모르겠네.
<laughs> 제발 꺼내주세요.
지금은 중국의 전통 음식이죠. 하빈이를 조지는 데 쓰일 겁니다. 치약은 어디에?
이왕 하는 거 즐겁게 해야지. 맛있게 한번 해봐. <laughs> 자, <laughs> 사장님.
왜?
큐.
잠깐, 형 뚜껑 못 따겠지? 그럴 줄 알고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윤희.
남자 테스트 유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지도부 잡았죠?
잡았죠? 자, 넣었죠? 와, 이게 들어간다고?
자, 넣었죠?
적 펜타킬.
예. 불 좀 꺼줘.
불 좀 꺼줄래?
됐어, 됐어, 됐어.
삭제! 이제 하빈이한테 이거 뿌리면은 또 집에 와서 또 씻어야겠죠. 지금부터 또 하빈이 취두부를 뿌리면은 샤워를 해야 되죠.
샤워해야지.
여러분, 하빈이 조진인데 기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자,
이 우리 두 사람 산악회는 우리가 살면서 껍질이 안 벗겨지는 게 이게 자체가 뭐냐?
껍질을 먹으라고.
이게 비닐에 열정이 있는 게야. 다이소를 다녀왔어요. 철이 없었죠. 조지기 때문에 다이소를 갔다 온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싶어 너의 색깔.
랭하. 제 마음속의 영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빈이 괴롭히기 좋은 색깔 3등 오렌지색, 2등 핑크색.
핑크색 하면 하지.
여보세요.
아소 성함을 누가 살았어?
에?
아소 성함을 누가 살았어?
<laughs> 계속 개소리야.
어디야?
걸어가고 있어. 우리 삼거리에서.
올 때 그냥 오지 말고 물 좀 사갖고 와.
알았어.
저기 두 개 사갖고 와. 양손에 들고 와.
자, 이거 볶음밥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에 취두부를 뿌리면 팔딱거린다. 빰빰빰빰 같이 가요. S. 하빈이 상처나면은 해열증.
비브리오 패혈증.
똑같네.
무사 치료부 가죠. 나는 야전삽교관입니다.
<laughs> 잠깐.
아씨 마스크 터졌어. 유튜브 그거야? 오케이 받는다.
사무공이가 물고기가 취두부 맞으면 펄떡거린다 이미 나왔거든.
수빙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승스입니다.
팥뿌리 24 취두부로 24시간 살아보기.
하빈, 니 원래 냄새보다 좋다. 빨리 바닥 뿌려, 바닥 뿌려.
안녕하세요, 조원입니다. 슈퍼러브입니다. 슈퍼러브. 오늘 박성의 슈팅 보여줘.
아, 슈퍼라고 오셨습니다. <laughs> 자, 일단 뿌렸으니까 가자 우리도.
야, 나부터 씻으면 안 되냐?
아, 야, 잠깐, 잠깐, 우리 먼저 씻을게.
버려, 버려, 버려.
안돼, 진짜 누워있을게.
아, 아니, 알았어, 알았어, 먼저 씻어, 먼저 씻어서.
에이, 에이, 친구 진정해.
에이 에이 대장, 구구대장, 에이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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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인심, 에이.
앞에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기하겠습니다.
뭐야 또 이거? 똥이야?
<laughs> 어?
뭐? 똥이야?
똥이라니.
색깔이 뭐야 이거? 빨간색이 아닌데? 물감 한잔 할래요? 물감 한잔 할래요?
그거 똥색 아니야. 그 커피 색깔이야.
무슨 색이라고?
커피색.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뭐야? 김구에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Shout out 고평화, shout out 김정원, shout out 문유성. Let's get it.
Let's get it, drop the beat. 송하빈, 하빈, 이행시를 하면 하수구 필라데.
<laughs>
그냥 리세트. Yo, everybody yo say yo.
야!
Yo!
야!
Yo! 사랑합니다.
이래놓고서 우리 어그로 끌 거냐? 유튜버들이랑 했다고.
아, 미안해. 우리 유튜버의 삶이 아니라 다른 유튜버의 삶.
대형 유튜버의 삶이야.
대형 유튜버의 삶이야.
대형 유튜버 이렇게 안 살아.
아, 이렇게 살았어.
더 센 거 안 해. 이거
더 센 거 하셔.
센 거에.
<laughs>
너 선배 지금 화내는 거야? 화내면 100만 원이야? 화내는 거야?
선 넘네.
나를 택한 운명이 행여 그대 맴돌아. 오늘도 송하빈 조져야지.
탈모.
송하빈 겁나 괴롭힐 거야.
내가 너보다 머리 더 많아. 머리숱 많아.
여드름.
탈모.
여드름.
탈모.
여드름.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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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